드디어 어, 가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예, 제가 빨리 좀 해라, 빨리 좀 해라 하는데 육 개월 만에, 예, 육 개월 만에 예, 이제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부분. 저는 그랬잖아요. 제가 검찰총장 할아버지와 끄떡없다고. 예, 그런데 제 양심으로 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냐면 어, 돈을 벌기 위해서 어, 회사를 만든 게 아니라 이천구 년부터 위기가정을 맞이하는 아이들을 돕다가 보니까 자금이 없으면은 또 조직화를 하지 못하면 에, 효과적으로 아이들을 도울, 도울 수 없다는 것을 저는 피부로 느꼈습니다. 만 삼천구백 명의 아이들한테 학원을 보내주고 그 애들이 친구들은 학원 가야 되는데 이 돈이라는 장벽 때문에 적인 결함도 아닙니다. 자기 지식적인 결함 때문에 친구들 서는 게 아니라 돈이라는 장벽이 딱 가로막혀 있으니까 돈 때문에 친구들은 학원 가서 학원 친구들끼리 공감대를 형성하고 거기서 커뮤니티를 이뤄가는데 이 아이는 돈이라는 경계 때문에 못 넘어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건 막아줘야 된다. 예, 그거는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학원들하고 연결시키는 작업을 해가지고 학원들이 열 명 가르칠 때 한 명 더 가르쳐달라는 것입니다. 학, 우리가 뭘 못했냐면 그러면 학원에 우리 회원들을 해가지고 영업, 우리 영업사원들이 너의 학원을 밀어줄게, 도와줄게. 이러면 학원들이 열심히 아이들을 기부를 해줄 거 아니냐 이거죠. 피자집이 있는데 A 피자집, B 피자집, C 피자집이 있어요. 이 아이들이 한 달에 한 번은 피자를 먹을 수 있게끔 해주자. 그러니까 피자집에서 예? 이 한 판을 한 아이를 위해서 한 달에 한 판 정도 기부를 못하겠냐. 그러면 당신이 다섯 판 기부했으면 더 좋고 열 판 기부하면 더더욱 좋은데 최하 한 판 정도는 기부하게 하자 라고 해가지고 그 학원들을, 그 피자집을 설득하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피자집에서 일 년은 열심히 해주는데 그 다음에 나한테 경기도 어렵기도 하고 또 뭐 집에서 월세 못 내가지고 막 바가지 긁고 막 이 스트레스 받으면 에이 내가 내 주제가 뭔데 애들한테 이, 내 살기도 급급한데 애들한테 기부하겠냐 이러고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것들이 그래가지고 열심히 들었는데 한참 지나면 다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사를 만든다. 그게 만든 게 이천십육 년에 우리 워너비의 모체인 매칭 찬스 비즈라는 걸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만들어서 그 만드는 동기가 뭐였냐면 이벤토의 이 플랫폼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소상공인들이, 소상공인들이 뭔가 도움을 줘야 되잖아요. 도움을 주려면 새로운 플랫폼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말하자면 소상공인들이 어, 아우, 오늘 우리는 저녁은 장사 잘 되는데 평상시에 점심이 장사가 잘 안 돼. 그러면 점심 때, 점심 때만 할인을 좀 하고 싶은데 점심 때까지 그 삼십 퍼센트 할인해도 안 팔린 것보다 낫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점심 때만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도 그게 안 돼요. 왜냐면 저녁 때 그러면, 예? 그 몇 시간 사이에 저녁 때 제값 내는 사람이 이게 비싸게 느껴지니까요. 그래서 로또라는 것을 등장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점심 때는 우리 동네에서 운 좋은 사람은 우리 집에 와서 삼십 퍼센트에 먹어라. 나는 원래 삼십 퍼센트가 아니야. 그런데 네가 운이 좋아가지고 삼십 퍼센트에서 로또 프로그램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점심 먹기 전에 로또를 했는데 로또에 야, 예? 무슨 한 식당이 삼십 퍼센트 할인고 내가 받았다 그랬을 때 그 사람들이 올 거 아니냐. 예, 이렇게 만들어진 게 예, 저희가 워너비가 제일 처음에 만든 거예요. 뭐 때문에? 지역업체를 도와주려고. 왜 도와주려고? 아이들한테 기부를 계속해주게 하기 위해서, 아, 이런 일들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런 우리의 마음하고 다르게 사람들은 다 자기, 자기 생각대로, 예, 자기가 보는 각도대로, 아, 워너비를 이렇게 보고 있어가지고 그거 아니다, 우리는. 그거 아니고 법을 어긴 적이 없다. 그럼 내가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돈을 챙기질 않는다. 직원도 챙기지 않고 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머니 뭐 정보들이, 예? 왜곡된 정보들이 막 돌면서, 예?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우리 그 그룹장들하고 사장님들하고 모인 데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돈을 빼먹으려면 소리 없이 빼먹지, 예? 내 집사람의 통장에다가 법인에서 꽂아놓고 빼먹는 바보가 어디냐. 맞잖아요. 예. 빼먹으려면 소리 없이 빼먹는 것입니다. 드러나게 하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그렇다 소리 없이 빼먹었다는 거 아닙니다. 예. 사명 가지고 가는 사람의 심리를, 예, 모르고 다 자기 수준대로 자기 판단대로 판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빨리, 예, 마무리 져야 이 기업이, 예, 죄를 짓지 않는 이상은, 예, 건강하게 가야 되잖아요. 지금, 예, 캄보디아도 국가 계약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몽골하고도 국가 계약하고, 그것이 더 구체화되기 위해서 이제 몽골 관광, 관광, 환경관광부에서 넘어서서 이제 실질적인 볼강도라는 그 도하고도 구체적인, 예, 계약을 해가지고 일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게 국위선양할 수 있는 얼마나, 어, 위대한 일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정말 세계에서 가장 앞선, 어, 논문과 실험, 심지 실험을 하게 된 이런 바이오 산업, 엑소좀이라는 산업에서도 저희가 과감하게 투자해서 그것을 지금 연구 개발해서 전 세계 top 바이오로 인해서 수익 나는 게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 그, 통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 하려고 하는데 왜 그런 것들을 왜곡하는, 예, 거짓된 정보에서만 멈추냐. 빨리 이것을 해결해라. 잘못된 거 있으면 내가 벌을 받겠다. 그러나 억울한 것이 있으면 빨리 풀어줘가지고 기업이 목적으로 하는 것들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 그게 국가가 하는 일이지 않냐. 제가 어제 가가지고 그냥 강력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강력하게. <clears throat> 제가 법을 어기고, 우리는 사 대 사무정책에 법을 어기지 않는다. 법을 어기면 대가를 받을 준비를 해라. 예. 그래서 그 부분, 제가 법이 중앙선을 넘으면 벌금을 낸다는 거 알아요. 중앙선을 딱 넘었는데 걸렸어. 예? 걸렸으면 나 죄, 죄 안 졌다고 하겠냐고요. 그건 누구나가 다 아는 법이니까 당연하게 벌금을 물지 않냐 이것입니다. 그래서 악법도, 예? 야, 여기서 이게 이놈의 그 선을 그어가지고, 예? 그걸 안 그러려면 삥 돌아가야 되는 게 너무 많은 낭비인데, 차들도 별로 없는데 여기 왜 노란 선을 그어가지고 말이야, 안 넘어, 다들 넘어가, 나만 넘어가, 게 아니라 다 넘어가. 그러나 법도, 불편한 법도 법이잖아요. 노란 선 딱 걷는 순간 법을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워너비가 그겁니다. 이런 법이 없으면 좋겠다고 생각해도 법이 있으면 우리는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워너비는 법무법인하고 변호사를 반드시 있기, 지금은 외부의 변호사들이 많기 때문에 법, 사무장 출신의 법무팀장이 와 있는 겁니다. 모든 일을 할 때 제가 아이디어를 낼 때는 법을 모르고 냅니다. 그죠? 결국 제가 법을 알지 못하니까 아이디어를 내. 이것이 우리에게 유리하고 이것이 회사 발전에 유리하다면 그 아이디어를 내고 기획서를 쓰는 거예요. 그렇다고 집행하는 건 아닙니다. 왜요? 법은 법이니까. 그래가지고 법무팀한테 넘긴다. 이것이 법을 위반하는 사항이 있는지를 딱 봐가지고 법무팀에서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라도 법 조항에 맞춰야 되지 않냐. 그래가지고 저희가 변형해서 딱 법 조항에 맞춰서 그렇게 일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왜곡, 예, 어, 왜곡하고 있는데, 어, 오해하고 있는데, 그건 뭐냐면, 우리가 그, 우리 에코맥스든, 그 다음에 그 광고 이용권이든, 고려원 제품이든, 아니면 엑소리치 화장품이든, 항상 저희는 뭔가를 등록할 때는 물건을 구매하게 하잖아요. 물건을 구매하는 거예요. 물건을 구매하면 우리 딜러가 되는 게 아닙니다. 물건을 구매하면 자동 딜러가 되면 법을 어기는 거에 돼요. 상법에 어긋납니다. 왜냐면 어느 누구든지 대한민국 기업에 영업사원이 된다고 했을 때는 조건이 없어야 된다는 법이 있습니다.
조건을 두면 안 돼요. 네가 우리 저거 되기 위해서, 되기 위해서 돈을 얼마를 내야 된다, 뭐 한다, 이런 게 조건이 붙으면 법을 어기는 겁니다. 그래서 물건을 사는 것은 물건을 사는 것이고, 다만 우리 영업사원이 되는데 우리 회사 물건을 안 사본 사람을 어떻게 영업사원을 세울 수 있겠어요? 물건을 알아야지 영업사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조건 밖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 물건을 사본 사람에 한해서 신청을 자유롭게 또 신청하는 겁니다. 딜러 신청을. 그래서 딜러를 신청을 하게, 그 신청서가 따로 있는 거예요. 물건을 구입하고 구입한 사람이 딜러가 되겠느냐라고 질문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에서 나는 딜러를 신청하겠다라고 했을 때 그 창이 열리고, 그 창이 열렸을 때 그, 그 합의 조건이 쫙 쓰게 돼가지고 완전 오케이 하게 되면 딜러 코드가 주어지고, 딜러 코드가 주어진 사람에게 회사의 이익의 n분의 일을 나눠주는 구조를 갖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법무법인, 예, 서울의 강장 법무법인하고 여기 와 있던 그 강명구 법, 그 변호사에 의해서 그렇게 짜졌던 겁니다. 그게 해서 내는 건데, 본인들이 그냥 생각하기 물건 받, 물건 사면 딜러가 되는 거니까 딜러가 되면 n분의 딜러 그 과정도 없어. 그냥 물건 사면 n분의 일로 그 회사가 준다. 어느 거는 뭐 하루에 만 칠천 얼마씩, 예? 하루에 매일 준다. 본인 생각대로 그렇게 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엄청나게, 예, 워너비를 얘기하지만, 제가 어제 가가지고 자료 다 제시해주고, 예, 이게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거다라는 부분. 왜 요거는 우리가 이렇게 안 했냐면 이것은 유사수신법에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한 거다. 이것은 상법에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한 거고, 공정거래법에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한 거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이건 폰지 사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 한 부분이다. 아니 법을 딱딱 대면서 저희가, 예, 얼마 시작할 때부터 법을, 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제도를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그 소송이 시작될 때 부분을 정확하게 제가 얘기해 주고 왔습니다. 그럼 얘기 쭉 하고 나니까 걸릴 게 없어요. 걸릴 게. 예, 걸릴 게 있으면 뭐가 문제예요? 우리 변호사가 문제지. 내가 모르니까 변호사한테 상담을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변호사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어, 큰 문제 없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어기려고 하지 않고 돈을 어, 보이지 않게 숨기면서 뺀 적이 없이 다 드러내가지고 모든 자금을 집행했기 때문에 어, 큰 문제 없이 이제 잘 마무리될 거라고 보십니다. 예. <clears throat> 어제 늦게까지 했습니다. 늦게까지.